할렐루야. 오늘 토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 주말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쉬는 시간이지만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일하는 시간입니다. 쉬는 곳이나 일하는 곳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일하면서도 피곤함을 느끼기보다 보람을 얻게 하시고 쉬면서도 나태해지기보다 감사함이 있는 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은혜가 있사오니 그 은혜를 기다리고 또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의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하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언급을 시작하는 것이 모세입니다. 모세와 예수님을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 같이 하셨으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신실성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모세를 같이 언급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모세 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모세는 백이십 세를 살았습니다. 사십 세는 그가 애굽의 궁전에서 왕자로 살았던 세월이고 또 중간에 사십 세에서 팔십 세까지는 미디안 광야에서 이제 피해서 애굽의 왕 바로를 피해서 숨어서 살았던 시간이고, 마지막 팔십 세부터 백이십 세까지의 시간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서 살았던 총 세 번의 큰 변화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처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백성을 인도해 낼 것을 말을 들었을 당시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자기는 연약한 자다, 자기는 능력 없는 자다, 말도 잘 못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일을 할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얼핏 보면 겸손 같지만 겸손이 아니라 고집입니다. 하나님이 나중에는 화를 내시죠. 내가 너에게 못하는 거, 말 못하는 거 알아서 말 잘하는 사람 붙여줬고, 네가 할 능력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주는 권능으로 네가 일을 하게 될 거라는 걸 분명히 말해줍니다. 그럼에도 모세가 못하게, 못하겠다고 말하자 하나님이 크게 혼을 냅니다. 그리고 나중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순종한 이후에는 그는 변하지 않는 믿음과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따르게 됩니다. 중간에 광야에서 자기 형 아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다시 그걸 우리의 믿을 신이라고 말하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할 때 모세는 자기 형도 자기를 배신한 것 같은 모습 속에서도 오직 자기만 하나님에게 붙들림 바 되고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모세가 연약했던 모습이지만 신실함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신실함, 그의 충성심을 어, 이야기할 때 그가 아, 하나님 앞에 언급되는 건 부족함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한 같으니라. 모세가 아무리 존귀하다고 하나님에게 칭함을 받고 칭찬을 받고 순종적이라고 말해도 그래도 모세는 예수님과 비교할 대상이 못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종으로서 신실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이렇게 나옵니다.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했죠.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실했던 겁니다. 여러분, 종이 주인에게 신실한 건 당연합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하죠. 신실하지 않으면 오히려 종은 종이 아닙니다. 그는 버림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자녀는 다릅니다. 종은 당연히 주인을 위해 존재하는, 존, 순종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지만 자녀, 즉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전혀 다른 대상인 겁니다. 그러니 주인에게 순종하는 종의 모습과 아들로서 아버지께 철저히 순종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사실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에게 순종한 것은 세상에 어떤 인간이 했던 일과 비교될 수 없을 정도의 순종이라는 겁니다. 모세가 아무리 순종을 잘했다고 해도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순종했던 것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분보다 존귀하고 그분보다 높고 귀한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신실하셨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던 그 존귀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은 너희도 그와 같이 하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자녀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입니다. 자녀입니다. 자녀면 자녀다운 순종과 자녀다운 그런 권세를 가지고 아버지 앞에 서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종과 같은 마음으로 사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에게 혼날까봐 안 혼나려고 주인에게 혼나지 않으려는 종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자녀는 부모를 그렇게 여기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어느 때 자녀는 부모에게 틱틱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부모로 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또 성실한 모습으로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양자, 자녀의 영입니다. 종의 영이 아닙니다. 종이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 당연하지만 자녀, 예수님이 아버지께 순종한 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이 위대한 일에 동일하게 동참하라는 겁니다. 우리도 자녀의 영으로 기쁨으로 이 일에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